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수산물을부탁해 수부해입니다. 여러분들은 오징어 요리 중에서 이제껏 가장 맛있게 먹었는 오징어 요리는 어떤 요리입니까? 오징어 요리 중에는 뭐 오징어 회, 그리고 오징어 숙회, 오징어 찜, 오징어 구이까지 다양한 요리가 있는데요. 저는 이제껏 살면서 먹어본 오징어 요리 중에서 가장 탑은요, 이 숯불에 살아있는 오징어를 바로 구웠을 때입니다. 이 예전 한 초겨울 정도 됐을 겁니다. 울진 후포에 그 오징어 배 하는 선원들이요, 드럼통 같은 거 있잖아요. 거기에 장작불을 집어넣고 위에 철판을 놓고 이 살아있는 오징어를 몇 마리를 올려가 막 구워 먹는데, 그때 그 녹진한 맛있는 기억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일반 분들은 보통 찜기에 쪄가 먹는데 제 방식대로 구웠을 때 맛이 얼마나 다른지 정확한 리뷰를 한번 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 유튜브를 하면서 이제껏 수없이 이 광고 제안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한 번도 진행을 안 했습니다. 이번에 이 공익적인 광고이고 이 수산물 소비 촉진을 위해서 해양수산부가 주관하는 대한민국 수산대전 제가 홍보를 좀 할까 합니다. 이번 행사는 전통시장부터 대형마트까지 전국 제로페이 할인 행사가 열리고, 이 온라인은 대한민국 수산대전 홈페이지에서 추석 명절 전까지 최대 육십 퍼센트까지 할인 행사가 시작이 된다고 합니다. 우리 수산물 여러분들 많이 많이 애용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행사 기간은 명절 전까지 행사를 하니까 온 오프라인 할 것 없이 수산대전 행사 기간에 저렴하게 구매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아울러 소래포구, 이 노량진 수산시장, 자갈치 수산시장에 이 순차적으로 다양한 수산물 축제가 진행될 예정이오니 시간 되시는 분들은 한번 꼭 다녀오십시오. 오늘은 세 가지 수산물을 가지고 왔습니다. 전복, 그리고 전어, 이 살아있는 활 오징어까지. 오늘은 거의 손질 없이 뭐 회도 안 해먹고 구이만 할 건데요. 이 전어 같은 경우에는 비늘만 치고 바로 칼집만 내서 소금 뿌려가, 그리고 이 전복 같은 경우에는 빨판만 닦아가 미생물 제거하고 그냥 굽어서 먹을 겁니다. 그리고 이 마지막, 이게 제일 기대됩니다. 이 살아있는 오징어를 하나는 찜기에 넣고 바로 찜을 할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살아있는 상태로 바로 구워서 둘 맛이 얼마나 다른지 가을 수산물 먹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야, 이 새끼들 살 올라오는 거 봐라. 동실동실하네. 자, 이제 전복 빡빡 한번 빻아 보겠습니다. 밑에는 기야 가색까지. 이야, 좋은 전복하고 나쁜 전복 차이점이 뭐냐면요, 입을 아물고 있는 전복들이 좋아요. 색깔이 누렇게 변해가는 전복들 있잖아요. 거의 탈진 상태, 살살 뒤져가는 중입니다. 다 됐습니다. 전어하고 전복은 손질이 다 됐습니다. 오징어는 불 피우고 야들 다 굽고 난 뒤에 굽겠습니다. 자, 어우, 뜨겁다. 자, 이제 전복부터 한번 올려보자. 야, 죽인다. 이. 그림 자체가 완전, 야, 근데 감성 죽이는데 이거. 와, 이거는 완전 냄새 완전 미쳤다. 음, 음, 와, 진짜 맛있네. 와, good이다. 야, 이 진짜 혼자 몰라 미안하다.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이 숯불에 구우니까 불향 자체를 <laughs> 나는 완전 매혹식입니다. 이 전어가 왜 전어인 줄 아나? 전어는 이 돈전자를 쓰고 고기어자를 쓰는데 맛이 워낙 좋아가 묻지도 않고 돈부터 주고 이 전어를 산다 이가 전어라고 불렀어. 근데 이 전어 굽는 냄새에 집 나간 며느리가 돌아온다는데 혹시 전어 냄새 맡고 어, 소리고 집 나간 들어온 며느리가 있습니까? 있으면 댓글 한번 달아주십시오. 야, 잘 익었다. 아우, 이 장갑 꼈는데도 뜨겁네. 불량 죽입니다. 아, 진짜 구박면 맛있네. 와, 나는 이게 전부 구박 먹는 게 최고인 것 같다. 아, 솔직히 고기 구박 먹을래, 이 구박 먹을래 이러면 이 구박 먹겠다. 야, 이 숯불에 이 전복을 구워 먹으니까네요, 불향에 아주 식감도 좋고 그리고 촉촉합니다. 버터구이 했을 때보다도 이게 느끼함이 없으니까 확실하게 이게 더 많이 무가질 것 같습니다. 와, 맛죽입니다. 오늘의 하이라이트, 한 개는 찜통으로, 한 개는 숯불 바베큐 속으로 한번 넣어서 어떤 게 최강인지 한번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야, 원래 이거를 바로 올려야 되는데 최소한 기절을 좀 시키겠습니다. 오징어 당수치기 들어봤습니까? 간다. 하나, 둘. 변했죠? 요쪽에만 지금 현재 신경이 마비됐습니다. 그럼 또 위쪽에, 자, 하얗게 변했죠? 자, 니도 가자, 가자. 하얗게 변했죠? 신경은 마비가 됐기 때문에 굽고 찔 겁니다. 찐기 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나와라. 씨. 자.
또 요거도 색깔이 완전 자주빛에 끝내줍니다. 자, 야, 이 비주얼 한번 보소. 진짜 맛있게 비자. 야도 맛있게 비고 야도 맛있게 비고 니는 어떻게 맛있게 비노? 요거 한번 잘라보자 일단. 자, 먼저 찜입니다. 자르고 자르고. 자, 내장 한번 보자. 내장이 왔다 녹진하다 맞지? 좋다. 잘 익었다. 숯불에 구워왔는 겁니다. 잘 익었습니다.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찜으로 해놓은 오징어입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음. <laughs> 와, 음, 맛있다. 귀때기. 음, 야들야들한 거. 식감 죽이네, 식감. 음. <laughs> 이거는 도저히 안 되겠습니다. 야, 맥주 한 병 가봐라. 이제는 오징어 통구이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통... 아, 이 냄새 <laughs> 끝내줍니다, 지금. 아, 말이 안 나옵니다, 이게. 음. 야, 이 자꾸 먹게 된대. 와, 이 내장 한번 봐봐. 녹진하네. 음. 오늘 제가요, 살아있는 오징어로 하나는 통찜, 그리고 하나는 구이로 이래 먹어봤는데 확실하게 맛은 비슷한데 맛의 어떤 느낌이 달랐습니다. 찜을 했을 때는 아주 부드럽고 이 내장맛도 그냥 담백하고 오징어 요리 중에서는 가장 아, 맛있는 방법이 오징어 통찜인데, 저는요 숯불에 오징어를 구워봤는데요, 맛이 참 이 재밌습니다. 이 겉에는요 이 방건조 오징어 구워 먹는 그 맛이 났고요, 내장은 일반 그 오징어 한 세 배 정도의 이 농축되어 있는 그 맛 있잖아요. 아주 담백하고 녹진하고 그런 맛 있잖아요. 이 말로 표현은 안 됩니다. 그래도 이 통찜 부드럽고 맛이 좋았는데 저는 둘 중에 해 먹으라 그러면요 구이를 해 먹을 것 같습니다. 맥주 안주로서도 이 구이 진짜 따봉입니다. 선선한 가을 야외 세팅장에서 이렇게 그 전복 그리고 전어 이 오징어까지 이렇게 구워 먹어봤는데 확실하게 가을에는 캠핑의 계절이라 그런지 야외에서 구워 먹는 게 분위기도 좋고 맛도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 저는 느꼈는데 제가 또 이 이백 도 기름에 모든 수산물을 튀겨 먹어봤잖아요. 그런데 오늘 이렇게 수산물을 구워 먹어보니까요, 수산물은 튀김보다 구워 먹는 게 더 맛있다는 결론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촬영은 여기까지. 이야, 이 진짜 맛있네. 음, 와, 이거 완전 단백질 덩어리, 단백질 덩어리. 아.